내가 코재수술만 잘한다고? 첫 코수술도 잘하는데? 케이스 다 보여줄게. 들어와. 매부리가 있는 분이죠. 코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경우 보형물 안 넣어도 돼요. 안녕하세요. 디아이성형외과 닥터눈코익 정현희 원장입니다. 제가 코재수술을 잘하고 결과가 좋다고 소문이 좀 났더라고요. 그 덕에 바쁜 겨울 보내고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오해 하나 풀고 싶어요. 저 첫 코 수술도 진짜 빠르게 잘하거든요. 그래서 첫 코 성형 잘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첫 코 성형에서 중요한 점은 첫 번째, 수술 목표예요. 요즘에는 자연스러운 느낌의 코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환자분이 원하는 방향에 맞춤식으로 해서 목표를 설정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게 만족도를 최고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근데 간혹 환자분이 실제 상상하는 목표하고 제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 간에 상당한 차이가 있기도 하다는 게 문제죠. 대부분은 수술 부작용이 걱정되는 마음 때문에 아, 저는 그냥 자연스러워도 괜찮아요, 뭐 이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부작용 때문이 아니라 상상한 것과 결과가 다르거나 아쉬운 결과가 나와서 재수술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목표 설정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서울대로 두고 열심히 노력하면 꼭 서울대는 아니더라도 꽤 괜찮은 대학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를 설정하는데 너무 겸손하시면 안 됩니다. 수술 들어가서 나오는 거 보고선 잘 맞춰갖고 최대한 만들어 보자고요. 두 번째, 수술 재료입니다. 재료는 제 관련 영상 보셨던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코끝에는 뭐다? 자가 재료를 쓰는 게 최선이다. 일반적으로 지지구조 용도로는 비중격이나 자가 늑연골을 사용하죠. 물론 귀연골로 지지구조를 만들기도 하는데 충분한 변화를 만들기란 그 조직의 특성상 쉽지가 않습니다. 물론 특별한 상황에서는 인공조직을 쓰기도 하죠. 그게 잘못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진짜 특별한 상황인 분들은 많지가 않아요. 대개 자가조직 채취가 부담스럽고 무섭다, 비용이 부담된다, 뭐 이런 이유들이신데, 숙련된 의사한테 수술 받으면 추가적인 자가조직 채취 그리 무섭거나 부담스럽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거나 위험하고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생각보다 부담이 아주 적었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리고 비용적인 면에서도 인공재료 쓰면 그것도 비용 부담이 되거든요. 조직 채취 수술 비용 못지 않습니다. 게다가 만약 차후에 재수술을 하게 된다면 비용이 이중으로 발생되겠죠. 그게 과연 이득일까요? 세 번째, 맞춤식 밸런스입니다. 유행도 중요하거든요. 왜냐? 그 사회에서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기준을 따라가야 아름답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미용수술에 있어서도 그런 목표를 따라가는 게 맞죠. 근데 개인마다 태생적으로 가지고 있는 골격 자체가 다 달라요. 무작정 목표를 설정하고 따라가면 그 사람과는 다른 느낌의 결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게 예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얼굴에 맞는 밸런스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죠.
동양 사람들은 중안면이 꺼진 분들이 많기 때문에 꺼진 중안면을 기준으로 변화를 만든다면 아쉽다고 느끼는 경우가 비교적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 얼굴에 맞는 목표를 잘 설정하고 그에 맞춰서 주변 구조를 함께 변화시켜주는 그런 밸런스 작업까지 병행하면 더 큰 변화와 함께 자연스럽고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잘 고려한다면 첫 코 성형부터 성공해서 코재 수술할 염려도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에 집중해서 환자분 얼굴을 분석하고 자세한 상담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코 성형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첫 코 성형 케이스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케이스 보실게요. 매부리가 있는 분이죠. 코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경우 보형물 안 넣어도 돼요. 매부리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길게 떨어져 보이는 코끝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높여서 콧대 라인에 맞춰주면서 밸런스를 잡아주면 이렇게 아름다운 콧대 라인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이런 코를 가지신 분은 무조건 수술하러 갑니다. 실패가 거의 없어요. 안 그래도 코끝이 높은데 코를 더 높였단 말이죠. 환자분 입장에서는 너무 과해 보일까봐 부담스러울 거예요. 근데 어떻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그 비결은 중안면 수술인 귀족 수술을 병행했기 때문이에요. 정면에서도 길게 떨어져 보이는 느낌이 여성스럽고 예쁜 느낌으로 개선되었죠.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힌 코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최근에는 너무 높이면 부담스러운 느낌이 날까봐 이렇게 자연스러운 변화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럼에도 사실상 상상하고 있는 목표는 화려한 느낌의 변화를 원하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코끝도 가능한 한 최대한 높이고 바닥도 높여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의 변화처럼 느껴지지만 생각보다 교정량은 상당히 높았던 분입니다. 코가 원래 아주 작고 매우 낮으셨던 분인데 화려하게 하자니까 부자연스러울까봐 걱정되고 자연스럽게 하자니까 너무 낮을까봐 걱정하셨던 분이에요. 꽤 높였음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상당히 자연스럽죠. 비중격을 활용해서 높일 수 있는 높이까지 최대한 높여드린 분이에요. 그리고 귀족 수술도 병행해서 밸런싱을 했더니 이렇게 마치 수술 안 하셨던 분처럼 코가 자연스럽습니다. 충분한 변화가 생겼다는 것은 정면에서 바로 보이죠. 코가 오똑하게 입체감이 만들어지면서 퍼진 복코 느낌이 상당 부분 개선됐죠. 콧대도 선명한 하이라이트가 보이는 모습으로 입체감이 만들어졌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 보실게요. 중안면 꺼짐이 너무 심해서 코끝이 입술보다 낮았던 분이에요. 코는 너무너무 낮은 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첫 수술부터 튼튼한 자가늑연골로 수술을 진행하셨습니다. 당연히 꺼진 중안면도 자가조직을 활용해서 충분히 높여드려야 했죠. 하이코도 하신 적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런 실로는 이런 변화 만들 수 없습니다. 수를 보시면 엄청난 돌출형의 구조가 되었죠. 완전히 다른 사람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돌출형이 될 정도로 큰 변화를 만들어도 실제로 이렇게 보면 그렇게 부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중안면 수술을 같이 진행하셨기 때문인데요. 오히려 수술 안 한 듯한 아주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그래서 과할까봐 걱정할 필요는 대개는 없습니다. 정면에서 변화 보시면 하이라이트가 생긴 거 말고는 느낌이 잘 안 오죠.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왜냐? 중안면을 같이 수술하게 되면 코하고 중안면이 전체적으로 평행이동을 하는 개념이라서 코의 자연스러운 느낌에는 변화가 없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코의 변화량을 줄이게 되면 좀 더 화려하게 하고 싶다는 욕심이 자꾸 들게 되는 것이죠. 첫 코 성형과 코 재수술의 차이점은 코 재수술의 경우에는 정상 구조가 많이 망가져 있는 데다가 기존 수술에서 손상받은 조직이나 사용된 연골들 때문에 수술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변수도 많고 고려해야 할 점들이 여럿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수술도 기존 수술의 상태에 따라서 난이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기도 합니다. 만약 들어가 보니 코의 정상 연골 구조, 특히 비중격 지지 구조가 아예 없다면 완전히 새로 만들어서 수술해야 되는데 이런 재건 방식의 수술은 완전히 다르고 수술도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열심히 만들어도 안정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잘못하면 더 큰 변형으로 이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경험과 다양한 술기에 숙련된 전문 의료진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재수술을 하게 되는 이유, 재수술을 많이 하는 원장이 가장 잘 알겠죠. 그러니 재수술을 잘하는 원장은 당연히 첫 수술을 못할 리가 없겠죠. 재수술로 갈수록 수술은 힘들어지고 한계점들이 생기기 때문에 첫 코 성형 더 섬세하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됩니다. 저희는 첫 수술에서도 완벽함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자가조직만을 사용하고요. 이렇게 변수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더 이상의 코 수술이 없도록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첫 코 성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가장 중요한 걸로 치자면 자가조직만을 사용하는 거예요. 최근에 어떤 상담자분이 기증늑연골을 추천받고 오셨는데 씨티를 보니까 비중격이 상당히 크더라고요. 얘기해보니까 씨티 확인도 안 하고 기증늑연골을 추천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그거 아세요? 인공재료 사용은 해당 비용을 환자가 지불하기 때문에 병원 운영에도 추가 수익이 발생하고 수술도 편해지니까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근데 저는 재수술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인공재료를 아주 싫어하거든요. 첫 수술 때 인공재료가 필요한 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적은 부담으로 내 몸에서 필요한 조직 모두 채취할 수 있거든요.
원장님, 자려한 첫 코 성형을 위해 원장님만의 술기 팁이 있나요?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첫 번째는 코를 목표치만큼 충분히 높여주는 거예요. 코를 안 높이고 자려한 느낌이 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코에 맞춰서 중안면 수술을 병행해줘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완성시켜드리는 거죠. 만약에 코가 충분히 안 높아졌는데 중안면을 함께 높이게 되면 코가 상대적으로 낮아 보이는 느낌이 나서 만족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코재수술만 잘한다는 오해를 풀고자 이렇게 첫 코 성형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케이스들 보시니까 믿음 좀 가시나요? 제 입으로 말씀드리긴 부끄럽지만 저 코재수술뿐만이 아니라 첫 코 성형도 잘합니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디아이성형외과 닥터눈코익 정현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